이장단 선거에서 돈 봉투를 돌린 고소사건이 발생해 주민 간 반목과 갈등이 폭발하며 지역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지난달 17일 논산시 성동면에서 관내 이장협의회장을 선출하면서 비롯됐고, 이날 선거는 입후보자 2명을 대상으로 투표권자인 마을이장 31명이 참석해 투표를 진행한 결과 두 후보자가 각각 15표씩을 득표했습니다. 이에 임명권자인 성동면장은 관례에 따라 2살 연장자인 A 후보를 당선자로 결정해 발표했습니다. 문제는 이날 투표에 앞서 B 후보를 지지했던 관내 단체장, 마을이장 C씨 등이 면장을 찾아 A 후보가 금품을 살포했다는 돈 봉투 살포 의혹을 제기하며 선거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제보자에 따르면 마을 이장 C씨는 선거 하루 전날 A 당선자를 돕던 선거운동원이 1톤 트럭을 몰고 자신의 집을 찾아와 50만 원이 들어있는 돈 봉투를 바지 호주머니에 넣어주면서 A씨를 도와달라고 말한 후 돈 봉투를 주고 바로 나갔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성동면장은 현행법상 확인되지 않은 사실로 이장단 선거를 중단할 수 없다는 이유를 들어 선거를 감행, 당선자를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논산경찰서 관계자는 이 사건에 관해 불복한 낙선자 B이장은 지난달 19일 논산경찰서를 찾아 A 당선자를 금품살포 및 업무방해죄로 고소장을 제출하기에 이르렀고 최근 고소인 조사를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고소인은 이장 선거의 경우 처벌법규가 모호해 수사가 지지부진할 우려가 있다고 판단해 조만간 검찰에 진정서도 제출하겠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또 논산시선관위 관계자는 이장 선거는 선거관리위에서 다루는 공직선거법 또는 조합장 선거처럼 위탁선거법에 적용이 되는 선거가 아니라 관여할 수 없다고 말하며 자체 선거관리 규정을 만들어 조치해야 하는 사안으로 여겨진다고 밝혔습니다. 충청24시뉴스와 통화에서 성동면 이장협 의회장 A 당선인은 대승적 차원으로 정쟁과 불협 화음을 일닥시키고 지역 주민 간 편가르기, 갈등 해소 등을 없애고 오로지 지역 발전과 주민화합을 위해 아무 조건 없이 모든 직책에서 물러나겠다고 의사를 밝혔습니다. 한편 임명권자인 성동면장은 조만간 이장협 의회를 열고 화합을 위한 후속 조치를 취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24시뉴스입니다.